아. 헐! 귀여워! 귀여워! 안녕하세요. 찰스엔터입니다. 찰스입니다. 이렇게 또 언박싱을 찍게 되었습니다. 생일 축하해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도 너무너무 설레는데요. 한번 선물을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부터 뜯냐면 일단 제 생각에는 그냥 잡히는 대로 다 뜯어보겠습니다. 제일 처음에는 일단 이걸 한번 뜯어볼게요. 저는 이렇게 이런 명품을 샤넬을 처음 받아보는데요. 짜잔! 하이드라 뷰티 마이크로 리퀴드 에센스? 에센스? 에센스! 에센스면 나 진짜 나 진짜 필요한데 나 에센 헉! 뭐야? 진짜 에센스야? 대박이다. 아니, 나, 아니 진짜 피부에 바르는 게 필요했거든? 지금 딱? 아연아 고마워. 고맙습니다 아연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에? 또 있어! 어, 뭐야! 르블랑 라 바즈? 르 메이크업 베이스! 에버 대박. 아연아 고마워. 다음은 my friend 채원이가 준 선물인데요. 아, 가방이구나. 대박. Oh my god. 헐. 캘빈클라인 진스. 어, thank you. 설마 아니겠지? 가방 안에 뭐가 있는... 뭐야 이게? 헐! 헐! 팔월에 크리스마스 엽서. 어, 이거 너무 고마워. 편지는 나중에. 고마워 채원아, 고마워. 잘 쓸게. 승민이가 준 선물입니다. 승민이는 항상 이렇게 예상을 절대 못할 것 같은 선물을 줘요. 진짜 이거 절대 예상 못해 나. 이게 뭘까? 진짜 뭘까? 나 너무 궁금해. 아, 아. 우와! 오, Why so real get. Why so real gift 세트? 아, 너무 좋아. 대박! 프로틴 볼? 나 bulk up 하라는 거야? 너무 고마워. 승민아, 너무 고마워. 그 미안해. 아, 진짜 너무 고마워. 내가 죄인이야. 이건 제 친구 현지가 준 선물인데요. 이 년 전에도 현지한테 이불을 사달라 했었는데 이번에도 이불을, 여름 이불을 사달라 했습니다. <gasps> 우와, 녹차! 완전 녹차!
와, 이불, 이불 패드, 베개 커버. 나의 살림을 담당해준 현지야 고마워. 그 현지가, 아 현지한테 제가 다음 선물은 신혼이불로 해달라고. 나 엄태구랑 결혼할 거니까 신혼이불로 다음 선물은 신혼이불 해줘. 다음은 인겸이가 준 선물입니다. 제가 인겸이한테 포장을 해달라 했더니 <laughs> 그랬더니만은 에코백을 새로 사서 여기다 넣어줬지 뭐래요. 다 보이는데. 너무 귀엽다. 이걸 새로 생각한 게. 이것도 잘, 에코백도 잘 쓸게. 어 뭐야, 말투 왜 이렇게 형식적이야? 신발 한번 열어볼게요. 반스 신발. <laughs> 아니, 아니 고마워. 아, 이게 아니고 사실 인겸이가 다 스포를 했거든요. 뭔지. 그래가지고 뭔지 알아가지고 놀라지 못했어요. 너무 고마워 인겸아. 인겸아 진짜 잘 신을게. 나 이렇게 나 이렇게 대충 신을 수 있는 거 너무 좋아하거든? 확 신고 나가, 야, 확 신고 나가면 되잖아. 너, 인겸아 고마워. 오! 딱 맞아! 와! 다음 선물은 우리 지영이가 준 선물입니다. 정지영 씨가 준 선물인데요. 편지 역시 정지영 매, 매년 편지를 써, 꾸벅꾸벅 써주는 my friend. 오, 아웃, 오, simple is best! 고마워, 정지영. <laughs> 막 이태원에서 쓰리엑스 라지 사다 준다더니 그래도 M자 사다 줬구나. <laughs> 뭐 하나 더 있네요. 어? 뭐야? 귀여워! 뭐야? 뭐야 이거? 아, 뭔지 말해줘야지. 이거 뭐야? 설마 에어팟 케이스? 에어팟 케이스면 진짜 대박인데? 나 에어팟 케이스 갖고 싶었어. 근데 갖고 싶은데 아무한테도 말 안 했거든? 헉! 에어팟 케이스인가 봐! 야 진짜 대박 고마워. 지, 야, 야 진짜 에어팟 케이스 헉! 고마워. 너무 귀엽다. 웬일이니. 대박. 고마워 정지영. 자, 다음은 정래가 준 선물입니다. 자라락 필름 카메라예요. 제, 아, 제가 필름 카메라가 원래 있었는데 고, 고장났었거든요. 와 고마워 정래야 고마워. 민트색이네. <laughs> 아니 그냥 한 마리, 그냥 한 마리야. 편지도 고마워. 이따 읽게. 잘 쓸게. 자, 다음은 지은이가 준 선물입니다. 엠엘비의 데모 박지은. 와 포장을 뭐 이렇게 했어? 어? 깜짝 모자? 완전 베이직한 놈이구만? 고마워. 오! 와! 내, 내 모자가 내 머리에 잘 들어가는데? 어, 이거 쉽지 않은 일인데 이거? 에, 에, 에. <laughs> 이거는 뭘까요? 이건 뭘까요?
아, <laughs> 엠엘비 티셔츠를 에, 왜 티셔츠 박스에 준 거야? 아, 고마워. Wow! Cute! 어, 뭐야, 너무 귀여운데 이거? 지은아, 이렇게 이렇게 입고 다니면서 한번 힙합거리 돼볼게. 고마워. 다음 선물은요, 제가 당이 떨어졌기 때문에 먹을 걸로 한번 풀어볼게요. 아! 아, 이거 아현이가 주, 아현이가 사준 이거 그릭 요거트예요. 그릭 요거트. 아, 그러면 이번, 이거 있으니까 아현이가 준 걸 다 꺼, 꺼내볼게요. 그래서 이걸 뜯어볼게요. 이게 아마 진짜 필수품입니다. 휴대용 전기 모리, 모기채! <laughs> 이거 정말 너무 필요한 거라고요. 진짜 저는 이거 없이 못 살거든요. 저희 집 모기가 너무 많아서. 우와! 타미 힐피거 반팔티! 고마워, 아현아. 잘 먹고 잘 입고 잘 죽일게. 고마워. 다음 먹을 것도 한번 까볼게요. 이건 나오면 지금 바로 먹어야지. 짠! 와우! 와! 이거는 제 예은이가 준 딸기 쏙 떡 우유 찹쌀떡입니다. 고마워. 맛있게 먹을게. 지금 당장 먹겠어. 나 너무 당 떨어지니까 지금. 와! 개별 포장! 와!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짱 맛있어. 웬일이니? 음! 너무 맛있어. 아, 쫀득쫀득하니. 예은아 고마워. 예은아 고마워. 잘 먹을게. 다음 선물을 까보겠습니다. 이건 은혜가 준 선물이에요. 헐! 헐! 자몽향 디퓨저입니다. 은혜야 고마워. 잘 쓸게. 냄새 없는 방에서 잘 쓸게. 다음은 영서가 준 선물입니다. 와, 킬커버 쿠션이에요. 쿠션. 저는 이렇게 생일 때 쿠션을 받으면 이걸로 일 년 알차게 씁니다. 쫘라란! 짠! 영서야 고마워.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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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다음 선물은 뭔지 모르겠으니까 일단 까볼게요. 아, 다음 선물은 세이가 준 노래방 조명입니다. 요즘에 노래방을 자주 못 가니까 집에서 이렇게 노래방처럼 놀라고. 와, 겁나 쬐끄만 귀엽네? 우와! 이걸로 한번 재밌게 놀아볼게요. 세이야 고마워.
다음 선물을 까보겠습니다. 다음 선물은 브라자입니다. <laughs> 상세히 공개할 수 없고요. 예은아 고마워. 생필품이야, 정말 생필품. 예은아, 사촌 예은아 고마워. 귀여워! 미쳤다. 아, 너무 귀여워. 어떡해? 어떡해. <laughs> 너무 귀여워. 나 귀여운 거 진짜 좋아하는데. 지우야 고마워. 진짜 너무 귀엽다. 이건 그냥 이대로 놔두고 싶다. 야. 너무 귀엽다. 지우야 고마워. 다음 저, 다, 어, 어, 설마 이거? 이거 설마 수연이가 준 건가? 뭐야? 짠! 우와, 신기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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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게 뭐야? 엄청 감성적인 선물이잖아. 이거는, 이건 뭘까? 스티커? 와, 그 순간 편지인 줄? 편지일 리가 없는데. 와! Oh my! 대박! 미쳤다, 진짜! 미쳤다. 와! 너무 좋은데? 나 이런 거 너무 좋아한다고. 와, 와, 이쁜 메모지들. 와, 아니 이쁜 게 너무 많아. 와, 마스킹 테이프도 있어. 아, 너무 고마워. 대박, 너무 마음에 들어, 진짜. 미쳤다. Thank you, thank you, 진짜 너무 고마워. 언니 고마워. 언니 이거 고르느라고 <clears throat> 애썼을 거 생각하니까 마음이 아프네. <laughs> 절반도 못 찍었잖아. <laughs>